제 채널이 드디어 4,000시간을 돌파했습니다. 오늘 4,000시간 돌파 감사 영상으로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다시 한번 시청시간 지원에 감사드립니다. 영향력 있는 크리스찬 유튜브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여러분의 성원 부탁드립니다. 예, 이제 저의 채널을 아트도 이렇게 좀 더 눈에 띄게 바꾸었습니다. 저의 채널은 저의 이름 자체가 브랜드입니다. 그리고 복음을 담아서 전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것이고요. 그리고 또 외국분을 위해서 영어 이름 Pastor Park TV 또 넣어보았습니다. 제 채널에 또 땀 흘리고 놀라고 또 슬픈 여러 가지 내용도 있습니다만 여러분과 함께라면 이제 개척교회 목사도 1만 명 구독자 유튜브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이 저에게 생겼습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 1,000명 구독자 또 4,000시간 돌파까지 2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그동안의 노하우가 축적되었습니다. 이것을 이제 바탕으로 1만 명 구독자, 와우! 제가 처음으로 애초부터 꿈꿔왔던 개척교회 목사도 유튜브로부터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유튜브가 개척교회 목사에게 돈도 줘요. <laughs> 그래서 많은 개척교회 목사님들에게 도움이 되길 원합니다. 함께 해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